Don't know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. Don't know how to escape from the stars.
뭘로 할 거야?
거기 안 나오잖아. 시끄러웠어. 뻗고 앉았어요. 계속 왔네 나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어, 눈이 너무 충혈됐어.
너무 피곤하신가 봐요. 너 진짜 백신 때문인 거 맞지?
어, 확실해. 내가 집에서 이 주 동안 잠만 잤어.
나 진짜 오늘도 잠만 잤고 일어나자마자 먹기만 했다고.
어, 나도 그랬어. 나도 그랬지 뭐야. 저도 그랬지 뭐야.
<laughs> 아, 버스 없다.
아니야, 팔십삼 구 분.
팔십삼?
어, 아까 봤어.
오케이, 구 분 좋아. 기다리자. 안 돼?
너 근데 어디 갔다 왔냐?
언니가 그 잠깐 만나재서 만났다가 왔어.
응. 넌 산책했어?
산책은 아니고 아이스크림 먹었는데? <laughs>
다이어, 다이어트 뭐 잘했네?
다이어트.
하는데 가보자.
아, 카메라를 빨리 사러 가자.
있기 전에.
나도 카메라 사고 싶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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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바꾸고 싶어.
뭘로 할 거야?
이번에는 매트.
이렇게. 너무 귀여운데? 귤을 사왔습니다. 두 봉이었는데 한 봉은 혜림 언니랑 다 먹었어요. 그래서 한 봉밖에 안 남았어. 음. 진짜 맛있다. 어제 한 시간 잤는데 편집하다가. 근데 왜 지금도 잠이 안 오지? 카톡을 할까? 음, 나는 진짜 집중하면 일어나 봐. 이걸 진짜 많이 하더라고. 좀 쓰레기 먹는 기분이야. 오늘도 한 영상 편집만 한 세네 시간 하다가 잘 것 같아요. 근데 얘, 아, 얘, 얘가 더 이쁜 것 같긴 한데.
그래서 이렇게 디자인하고 좀 그래서
디자인 차이예요? 그래요? 음, 그냥 이거 할게요.
예.
네, 계좌이체 해드릴게요.
어, 맛있겠다. 와, 버터가 진짜 찐으로 들어가 있네.
카야버터잖아. 카야버터가 진짜 맛있다고.
오케이.
아, 진짜 딱 맛있어?
음! 진짜 맛있어.
어, 그래? 응, 잘 먹었네.
너도? <laughs>
해리 친구인데요.
맛있다.
어, 정말 맛있어?
어? 응. 야, 아홉 시 사십오 분?
아, 사십오 분?
응.
논문 이거를 하면은 보통 그래도 이거에 대한 대충 좀 영어 강의 혹시 들으셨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저도 고민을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얘가 영어 강의.
이거 재밌는데?
재밌어? 면이,
응. 오늘?
응.
나,
이 아니니까.
아이.
음, 그럴 수 있지. 어, 나 이거 두 개 있는 거 먹어야지. 빡쳤었다고?
어.
<laughs>
맞.
해봤자 하지 않았어?
그거 안 했지. 근데 지금 거기 다른 데 환불 받을 거야.
음.
어때?
딜리셔스. 어때?
응.
어!
매워.
매워?
응.
어, 나 소스 먹어볼래. 내 거 먹어볼래?
싫어.
어. 잘 나와?
응.
저번에 먹었던 음료 똑같다? 방향을 바꿨어? 방향을 바꿨어?
왜 안 먹어? 아, 나 맘모스 하나 다 먹고 왔잖아.
아, 진짜 행복하네. 이거 웬일로 까는 애도 양보하다니.
보니까 약간 뭔가 요즘에 내 그 영역 내 사람들을 생각할 때 말이야.
어떻게 화냈어?
응?
어떻게 화냈어?
아, 그때?
응.
그때 그냥 나한테 이런 식으로 막 보내고 막 하고 했었는데 그게 잘 끝나긴 했고.
어. 어.
응?
네가 뭐라고 주장했는데? 네가 뭐라?
나는 약간 그런 게 있는데. 나는 그냥 사람의 성격인 거지.
야, 근데 동이 아니.
근데 한강진 좋아.
그럼 동네 비싼 동네잖아.
뭐랄까, 여기가 좀 은근 동네 조용하고 사람 별로 안 많은데?
어, 맞아. 아, 근데 오늘은 진짜 없는 편인 것 같아.
뭐 사람도 없고 그냥 여기 한강진에 사람들 멋있어.
그럼 누굴 본 거야? 나는 한 명도 못 봤는데.
아니, 나 오면서도 되게 멋있는 사람 많이 봤어.
아까, 아까.
그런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아, 멋있다 이런 거야. 잘 가시오나. 안녕. 이거 먹을까? 아, 바로 묻지 말고.
존나 안 써? 또.
진짜. 와, 나 냉채족발 대박.
아, 저 대박이다. 난 자연 커마가 졸라 맛있어?
음. 음. 음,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요.
<laughs>
백 점이에요.
어쩌네요? 아, 매워. 이게 코에, 아, 아,
아, 이거 많이 찍으면 안 돼.
코에 톡 쏘는데?
일 고기 일 냉채야, 이 한 가닥.
어?
이 한 가닥이라고, 한 고기당 이 한 가닥.
음.
더 이상 너.
바로 눈물 맺혔어.
아, 그래서 오늘 난 그래서 어?
왜 너무 맵지?
근데 난 저번에
응.
막 그런 날이 있지. <laughs> 너가 말하면서 내가 그리고 또 같이 얘기했던 그 선 긋는 착각.
그런 날도, 그런 날도 있는 거야.
그런 날이 있지. 나도 그런.
난 진짜 야채가
응.
야채가 너무 좋아.
좋지. 내가 먹는 나는 일어나 그래서 남 이랑 남 남
음, 오늘 뭐 했어? <laughs> 응, 그. <laughs>
홈플러스에서 마라탕 포장해와가지고.
매워. 진짜 해치웠어.
어딨어?
<laughs> 여기요? 어, thank you.
삼만 얼마라고?
내가 사는 거야.
왜? 왜? 너가 왜 사는데?
오늘 첫날이어서 내가 사는 거야.
그렇게 기분이 좋았어?
오늘 기분 좋아서 사는 거고요.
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